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요즘 뭐 경제 상황이 전반적으로 안 좋지만은 그 유통업은 뭐 최근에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뭐 벌써 상당히 그 오래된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뭐 경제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 유통업은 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요. 또 사실은 이 쿠팡이 이제 로켓 배송을 시작하면서 국내 뭐 재래시장뿐만이 아니라 대형 마트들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 이제 이마트도 어렵고요. 그리고 이제 특별히 더 어려운 게 이제 홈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홈플러스 괜찮을까인데, 최근에 이제 홈플러스가 법정 관리를 신청했습니다. 홈플러스는 원래 이제 삼성과 삼성물산과 테스코가 이제 합작해서 세운 회사였고요. 삼성이 손을 떼면서 이제 테스코가 인수했다가 2015년에 이제 사모펀드인 MBK가 이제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MBK가 인수할 때도 이렇게 이익이 많이 나는 회사는 아니었는데, 이제 사모펀드가 구조조정을 해서 이제 팔으려고 인수를 한 거죠. 근데 이제 그 후에 뭐 유통업이 상당히 이제 어려워졌죠. 그래서 뭐 MBK의 경영 능력이 있냐 없냐, 요즘 뭐 고려아연 문제도 이제 시끄럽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하여튼 뭐 사모펀드도 업황이 안 좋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사모펀드라고 뭐 특별히 그 사람들이 마술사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뭐 경영을 잘해도 업황이 안 좋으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홈플러스 사태를 주로 이제 재무제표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다른 상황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얘기 안 하고 주로 이제 재무제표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재무제표만 봐도 이 문제가 얼마나 오래됐고 또 심각한지를 사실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홈플러스는 2월 결산법인입니다. 그래서 2019년 2월에 자산이 6.5조, 부채가 2.7조, 자기자본이 3.8조, 매출이 6.4조, 순이익이 1,760억이었습니다. 뭐 이때만 해도 괜찮았습니다. 부채 비율 71.1%고요. 부채보다 자기자본이 많죠. 이때까지만 해도 건실한 회사였는데, 이제 2020년이 되면은 이제 MBK가 하여튼 뭐 부동산을 매각해서 이제 그 유상감자를 통해서 그 좀 투자 자금을 빼내 가죠. 그래서 이제 2020년 2월이 되면 자산이 11.4조, 부채가 10.2조, 자기 자본이 1.1조, 매출이 7.3조, 순이익이 마이너스 5,320억입니다. 이미 20년 2월에 부채 비율이 927%고요. 하여튼 대충 부채가 자기 자본보다 한 10배가 됩니다. 뭐 이러면 사실은 보통 회사라면 이때 사실은 뭐 부도가 나고 위기가 나죠. 근데 이게 아시아 최대의 이제 MBK가 대주주로 있다 보니까 뭐 그때 당시는 이제 자금 융통도 별로 문제가 없었고, 또 이제 납품 회사들도 뭐 그냥 믿고 납품을 했던 거죠. 사실은 이때도 하지 말았어야 됩니다. 이런 회사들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거든요. 뭐 대주주가 책임지지 않을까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삼성차도 그랬죠. 뭐 대주주가 삼성이니까 당연히 알아서 책임지지 않을까 그랬는데, 뭐 실제로는 이제 삼성차 같은 경우 뭐 사실은 이제 정리 절차에 르노로 넘어갔지만 하여튼 정리 절차를 이제 밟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주식회사는 유한 책임이기 때문에 대주주가 있어도 나 요거 내가 투자한 것만 책임지고 날리고 더 이상 책임 안 질래. 그러면은 사실은 채권단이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어쨌든 24년 2월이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재무제표가 자산이 8.8조, 부채가 8.5조, 자기 자본이 2,650억밖에 안 됩니다. 매출은 뭐 이렇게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6.9조. 순이익이 마이너스 5,740억. 그래서 이미 작년 2월에 부채 비율이 3,321%가 됩니다. 이거 뭐 정상적이라면 바로 파산했어야죠. 근데 뭐 하여튼 MBK 계열사니까 어떻게 되겠지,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와서 왜 문제가 됐느냐? 25년 2월 재무제표는 뭐 엊그저께 끝났으니까 아직 나오지 않았죠. 근데 아마도 자본 잠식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RCPS라 그러죠. 뭐 상환 전환 우선주를 뭐 일부 전환하고 뭐 그래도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그 MBK 측에서 이제 법정 관리를 신청을 한 겁니다. 법정 관리를 신청하면은 일단 모든 채권 채무가 동결되고요. 정상적인 영업이 어렵습니다. 모든 걸 이제 판사가 결정해서 이제 회사를 운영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아직 제가 이제 지난 주말에 잠깐 홈플러스를 갔다 왔는데 수원에 홈플러스가 많습니다. 원래 이제 삼성과 합작회사다 보니까 수원에 홈플러스가 많고요. 저도 이제 광교에 처음 입주해서는 마트가 홈플러스밖에 없어서 자주 가던 곳입니다. 근데 지금은 뭐 이마트도 있고 롯데마트도 있고 그래서 이제 굳이 여기까지 잘 안 가죠. 근데 오랜만에 아무튼 이제 세차하러 갔다 세차장 옆에 있어서 갔다 왔는데 뭐 하여튼 빈 가게도 많고 손님도 없고 아주 분위기가 을씨년스러웠습니다. 어쨌든 25년 2월에 뭐 증자를 했더라도 하여튼 뭐 재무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고요. 뭐 25년 2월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리기 어렵고 24년 2월 기준으로만 해도 상당히 안 좋습니다. 현금이 1,550억 있었고요. 이자 지급성 부채, 그러니까 금융기관 부채가 이제 1.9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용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리스 부채가 3.8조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리스는 항공사들이 비행기 사올 때 리스를 이용해서 이제 사오죠. 그래서 리스 부채가 많은데 하여튼 이 내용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리스 부채가 3.8조가 됩니다. 이게 아마 제2금융권 부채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자 지급성 부채가 5.7조고요. 연간 금융비용이 4,570억입니다. 그러니까 5.7조에 이제 4,570억이면 대충 이제 금리가 그 대출 금리가 한 8%라는 거죠. 보통 이제 정상적으로 은행에서 빌리면 5% 이내로 빌릴 수도 있는데 회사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고금리로 이제 빌려 쓰는 거죠. 하여튼 24년 2월, 작년 초에 이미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냥 뭐 대충 넘어가다가 하여튼 25년 2월에 지금 경제도 안 좋고 이런 상황에서 이게 이제 자본 잠식 문제가 나오니까 이게 이제 그 MBK 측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수단을 강구하기 시작한 것 같고 결국은 이제 법정 관리를 신청한 것 같습니다. 뭐 장부상으로 부동산이 4.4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동산을 메리츠 금융 관련사들이 1.2조를 빌려주고 담보권을 설정했다고 합니다. 뭐 메리츠금융은 담보가 있으니까 뭐 받는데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법정 관리가 들어가면은 모든 채권 채무가 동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권자 평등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물론 이제 담보 채권자를 우대하긴 하는데 메리츠금융도 아마 <coughs> 1.2조를 다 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현재 상황에서 상식적으로 본다면 2조 이상의 이제 증자가 필요하고요.
뭐 일반 투자자들은 여기 투자할 이유가 없죠. 금융기관들한테 투자 안 하죠. 사모펀드가 투자해서 실패한 회사인데 이걸 이제 투자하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MBK가 2조 이상을 증자를 해야지 이게 이제 살아날 수 있고, 또 현재 뭐 유통업이 워낙 어렵기 때문에 쿠팡 때문이죠. 그래서 쿠팡은 뭐 쿠팡도 돈은 못 벌지만 하여튼 매출은 잘 많이 나가고 있고요. 하여튼 이마트도 어려운 상황에서 이 부동산도 이게 이제 다 그 마트용 부동산이기 때문에 이걸 살 수 있는 데가 사실은 이마트나 롯데마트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마트나 롯데마트도 지금 오프라인은 줄이고 온라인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 점포 몇 개야 팔 수도 있겠지만은 이 부동산 매각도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하여튼 뭐 2조 이상 증자를 해도 이 회사가 살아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뭐 저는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사실 관심 없는데, 혹시 뭐 상품권을 가지고 있다거나 이해관계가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대책을 세우시는 게 좋고, 상품권 있으면 뭐 빨리 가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MBK가 대주주 입장에서 증자를 해서 살릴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근데 MBK가 아 나는 그냥 투자한 것만 손해보고 말겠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뭐 공중분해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이해관계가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대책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